네, 김진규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C채널 방송에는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를 하시는 거죠?
네. 네, 글쎄요.
네, 오랜만에 카메라 한번 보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주님의 은총 아래 아주 은혜 많이 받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 오랜만에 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 자, 이렇게 멋진 또 작업 공간으로 저희를 또 오늘 초대해 주셨는데 사실은 대표님이라는 호칭보다 예술 감독이라는 호칭이 더 편하시다고요?
사실은 미술쟁이죠, 그냥. 예, 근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예, 감독님이라고 많이 불러주세요.
네네.
네.
네네. 저희가 가장 먼저 드로잉쇼에 대해서 좀 질문을 여쭙고 싶어요.
네. 네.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드로잉쇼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그 드로잉쇼를 많은 분들이 이렇게 그냥 그림 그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림 그리는 건 맞는데, 이 뭔가에 이렇게 살아있는 미술을 보여주는 거죠.
네. 네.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점을 찍어 놓으면 점이 혼자 돌아다니면서 그림을 그린다던가, 뭐 흑백의 그림이 갑자기 칼라로 변한다던가, 아니면 뭐 그려진 위에 또 다른 무언가가 마구 펼쳐지는, 그야말로 살아있는 미술이 무대 위에서 배우들에 의해서 펼쳐지고 보여지는 것들을 이제 드로잉쇼라고 하고요.
네. 네. 네.
이 드로잉쇼는 전 세계에 이제 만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예, 제가 최초로 이제 만들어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정적인 어떤 완성 작품으로서의 그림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야말로 살아있는 그림을 감상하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전시장에서 보는 게 아니라 이제 공연장에서 살아있게 보는 거죠.
네. 네. 근데 그냥 드로잉 쇼도 하시지만 크라이스트 드로잉 쇼도 같이 하고 계신데 이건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네. 네. 사실 세계 최초로 만들어진 드로잉쇼의 제일 첫 작품은 이제 크라이스트 드로잉쇼였어요.
네.
그리고 저는 모든, 저희가 여러 작품이 있지만 이 드로잉쇼 작품에서 가장 의미 있고 또 해야 할 일이고 또 가장 핵심이다라는 것은 이제 크라이스트 드로잉쇼로 잡았죠.
네.
왜냐면 제가 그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도 안 다니는 사람이 갑자기 크라이스트 할 이유는 없는데, 이 공연을 만드는 과정이 너무나 길었고 힘들었고, 그리고 제가 많은 미술쟁이들이 겪는 그 병들이 있어요.
네.
신경성, 뭐 우울증, 공황장애.
아, 네.
그래서 샤갈, 달리, 고호, 고갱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신경성 다 앓고 있었거든요.
네. 네.
반 고호도 뭐 나중에 자기 일찍 죽었죠.
네.
총 쏴서. 그런데 저도 역시도 그랬지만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 기적적으로 이제 주님을 만나게 됐고, 그래서 다시 살아나게 되면서 아, 이게 저도 하늘이 보기 좋은 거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래서 이제 첫 작품으로 발표한 게 이제 크라이스트가 발표하게 된 거죠.
아. 크라이스트라는 작품을 이렇게 준비하실 때 가장 중점에 두셨던 부분, 가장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또 그 안에 담긴 어떤 메시지가 있는지.
사실은 이게 어떤 작가가 고뇌하고 번뇌하고 그런 내면적 세계를 통해서 작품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런 입장에서 보면 저는 진짜 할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공연은 제가 이름을 이렇게 name을 달았지만 사실 제가 한 게 하나도 없어요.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이 그려라라고 하는 것만 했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한 일이 있다면 그냥 그분과 나눌 정도로의 기도? 이 기도 속에서 그분이 이거 해라 하면 한 거고, 저거 해라고 하면 한 거고, 그리고 제가 좀 특수효과 같이 만들어 보고자 했던 그 많은 것들, 안 풀렸던 것들도 그분께 질문을 하면 그분이 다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세계 최초의 그 오리지널 드로잉쇼의 창시자는 이 김진규 감독이 아니라 사실 주 예수 그리스도죠. 정말로 그분이 저는 시키는 대로 한 것뿐이죠.
네. 네, 이렇게 참 사실 오랜 시간을 그림을 통해서 소통도 하시고 또 하나님의 복음도 전하시고 달려오셨는데 정작 우리 감독님의 마음에 그려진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실지 궁금해요.
네. 제게 그 주님의 그림은 그냥 숨이라고 얘기를 하죠.
숨.
그래서 저는 일명 이제 제가 우리 제자들이나 아니면 우리 스태프들한테 얘기할 때 그분은 내게 숨으로 그림을 그리게 해주신 숨 드로잉을 하게 해주셨다라고 얘기를 해요.
주님은 나의
주님은 제게 숨 드로잉입니다.
숨 드로잉.
근데 숨을 되게 고통을 경험해 본 사람 알아요.
네.
숨 한 번에 편안한 게 이게 얼마나 진짠가를 알죠.
얼마나 큰 축복이고 또 은혜인지를.
예. 그럼요. 네.
네. 자, 이제 많은 이야기들 또 들려주셨는데 앞으로 또 어떤 계획 갖고 계신지 또 우리 감독님 개인적인 기도 제목 있으시면 좀 나눠주시면 저희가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생각보다 이 크라이스트 드로잉 쇼라는 부분, 특히 그려진다는 것에 대한 부분을 많은 분들이 그야말로 아름다운 그림으로 간직할 수 있는 계기가 됐죠. 트라우마라고 있잖아요. 트라우마는 해로운 기억들을 이미지로서 저장해 놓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반대로 아름다운 그림을 저장해 놓을 수 있는 것, 그러니까 그러한 공연들을 계속 만들어 갈 때 이것은 정말로 그 안에 숨어있는 복음에 대한 이야기들이 전달이 될 거다라는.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은 저희가 전 세계의 이제 크라이스트 공연의 투어를 지금 계속 준비를 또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미 전 세계로 나간 부분도 있지만 또 아쉽게도 일반 드로잉쇼는 또 잘 나가는데 크라이스트를 이렇게 가로막고 저해하는 요소들이 되게 많았었죠. 이제 그래도 공연을 했습니다만 본격적으로 이제 전 세계 공연 투어를 준비를 하고 있어서요.
네.
시간 되시면 기도를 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네. 그리고 오늘 감독님 뵈면서 느낀 게 정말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정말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정말 뵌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감독님이 하시는 앞으로의 일을 저희가 더 기대하면서 네, 지켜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지켜봐 주세요.
다음에 또 시간 되시면 저희 방송국에 나오셔서 더 긴 이야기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